메이플랜드에서 번지고 있는 파풀라투스 자리 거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파풀라투스는 하루에 2회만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리 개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먼저 도착한 순서대로 줄을 서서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일부 유저들이 이 순번을 자리처럼 거래하기 시작하면서 생겨났습니다. 입장할 의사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 채널마다 앉아서 대기줄을 무한 점유하고 단지 메소만 챙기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 과정에서 두 가지 문제가 나타납니다. 첫째, 정상적으로 기다리던 대기자들이 피해를 본다는 겁니다. 원래라면 곧 입장할 차례였는데 거래 때문에 순서가 빼앗겨 버립니다. 둘째, 악순환 구조가 형성됩니다. 구매자가 있으니 판매자는 점점 늘어나고 판매자는 앉아만 있어도 돈이 생기니까 대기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결국 정상적인 대기자는 채널만 전전하며 시간을 낭비하게 되죠. 사냥터 자리 거래와는 다릅니다. 사냥터 거래는 누군가와 자리를 바꾸더라도 타인이 직접적으로 피해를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파풀 자리 거래는 곧바로 다른 대기자의 권리를 침해합니다. 더 심각한 건 판매자와 구매자가 만들어내는 가스라이팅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1순위 대기자가 파풀라투스 격퇴에 50분이 걸릴 캐릭터라고 합시다. 그는 150레벨 보호마스터에게 자리를 판매하고 뒤에 있는 2순위와 3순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면 50분 걸리는데 이 사람은 20분이면 끝나요. 괜찮으시죠? 결국 2순위, 3순위는 자신들이 곧 입장할 차례였음에도 거짓 협의에 동의해버립니다. 사실은 그냥 자기들 순서였는데 말이죠. 저도 이런 상황을 직접 겪었습니다. 제 순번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구매자가 판매자와 거래한 뒤 제 차례를 무시하고 입장해버린 겁니다. 또 다른 날은 채널을 아무리 돌아도 대기할 수 있는 곳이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채널이 거래로 점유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자리 판매자들은 일부러 약하고 try가 오래 걸릴 만한 캐릭터들을 앉혀놓습니다. 이유는 일반 대기자들이 try가 오래 걸리는 캐릭터 뒤에 줄을 서지 않는다는 점을 노립니다. 말로는 절대 바뀌지 않으니 문제를 드러내고 이슈화시켜 더 많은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요. 처음에는 구매자에게 경고를 하고 판매자로부터 환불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대응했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거의 없었습니다. 심지어 경고를 듣고 채널을 이동한 유저가 바로 다른 채널에서 또 자리를 사는 걸 직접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저는 더 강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구매자가 입장할 때 같이 들어가서 아이템을 먼저 챙기고 그 캐릭터를 쓰러뜨리는 방식으로 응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보복이 아니라 악순환을 끊기 위한 마지막 수단이었습니다. 파풀 자리 거래는 단순히 한두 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매자가 있으니 판매자가 늘어나고 판매자가 늘어나니 정상적인 대기자는 계속 피해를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 많은 유저들이 이 문제를 인식하고 자리거래에 동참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시스템적인 개선을 바랍니다. 그래야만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지고 모두가 공정하게 파풀라투스에 도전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댓글에 자주 올라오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왜 판매자를 안 따라 들어가고 구매자를 따라가나요?
대부분의 판매자는 애초에 입장할 의사가 없거나 이미 2회를 모두 끝낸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순번이 뒤로 밀려 있어서 언제 들어갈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죠. 저도 하루에 제한된 시간이 있는데 들어갈지 말지도 모르는 판매자를 계속 기다릴 순 없습니다. 반면 구매자는 실제로 입장을 시도하니까 그 순간을 잡아 응징하는 겁니다.
너가 뭔데? 운영자도 아니고 나대냐?
제가 하는 행위는 운영자의 권한으로 하는 집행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공식적으로 처벌하는 것이 아니죠. 저는 그냥 한 명의 유저로서 문제 상황을 드러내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행동하는 겁니다. 말로 해서는 바뀌지 않으니까 눈에 띄는 상황을 만들어 이슈화하려는 거죠.
너가 그렇게 뒷순번 무시하고 구매자를 따라 들어가면 결국 너만 이득 보는 거 아냐?
아닙니다. 저는 들어가더라도 가급적 파풀라투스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구매자가 보스를 잡으면 저는 단순히 그 상황을 지켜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온 재화들은 제가 독식하지 않고 빅토리아 아일랜드에 있는 뉴비 유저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또 이 보상들을 어떤 방식으로 사용할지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 행동은 저 스스로를 정당화하기 위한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치도 메소도 챙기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이득을 얻는 건 아닙니다. 엄밀히 말하면 협의자 또한 구매를 허용한 행위이기 때문에 동일선상에 있습니다. 입장 의사가 없는 악성 파풀자리 팔이가 만연 구매자는 판매자를 양산, 협의자는 구매자를 양산, 구매 또한 악취.
대부분의 구매자들은 나는 직접 피해를 준 게 없다라며 책임을 회피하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렇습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구매 행위 자체가 판매자를 만들어내고 그 판매자가 대기열을 점유하면서 결국 다른 정상 유저들의 시간을 빼앗는 겁니다. 즉, 구매자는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지 않은 것처럼 보일 뿐 사실상 악순환의 첫 고리를 쥐고 있는 셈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 거래하는 건데 뭐가 문제인가요?
겉으로 보면 단순히 수요와 공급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는 암표상과 똑같습니다. 콘서트 암표상이 표를 독점하고 되팔아서 원래 정가로 사고 싶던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처럼요. 파풀자리 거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순서대로 입장했어야 할 유저들의 권리가 침해되고 그 과정에서 불필요한 존재인 판매자만 이득을 챙기게 됩니다. 즉, 없어도 될 존재가 이 시스템의 중심에 서서 선의의 유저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겁니다.
구매자를 밀어냈으면 그냥 나오면 되지 왜 계속 하고 있나요?
저는 상황을 보고 판단합니다. 만약 그 판에서 try가 가능하다면 그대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굳이 들어갔는데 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억지로 나오면서 기회를 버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핵심은 보스를 잡겠다는 게 아니라 구매자의 부당한 입장을 막는 데에 있습니다.
그냥 구매자 가지고 유튜브 각 뽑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하는 게 저한테도 굉장히 귀찮고 힘듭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만하고 싶습니다. 저는 단순히 영상거리를 뽑으려는 게 아니라 시스템적인 개선이 이뤄지길 바라는 겁니다. 실제로 대화를 나누고 구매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유저들은 별도로 업로드하지 않았습니다. 즉, 목적은 조회수가 아니라 문제 해결에 있습니다.